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실제 사례자의 사연을 통해서 신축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 인사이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에게 행복을 주시는 단희쌤, 윤경쌤과 함께하는 나의 은퇴는 신축과 함께 나은신 PD입니다. 오늘은 주택을 근린시설로 바꿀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마포구 상수동에 있는 단독주택에 살고 있는 60대 중반의 가정주부입니다. 아래층은 전세를 주고 위층에서는 남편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다 출가를 했어요. 그런데 이 동네가 예전에는 그냥 조용한 동네였는데 몇 년 전부터 계속 여기저기 카페며 음식점들이 생겨나서 좀 시끄러워서 이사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동네 부동산을 찾아가서 문의를 했더니 정말 세상 물정 모른다고 타박만 잔뜩 받고 왔습니다. 그 부동산 사장님 말로는 아니 그 전세를 상가로 바꿔서 세를 주면 월세도 훨씬 더 많이 받고 좋을 텐데 무슨 이 좋은 동네를 놔두고 이사를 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사실 결혼해서 가정주부 생활만 하다 보니까 부동산 사장님 말이 무슨 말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해도 잘 안 돼서 단희쌤, 윤경쌤께 도와달라고 요청을 드립니다.
네, 오늘 사연은 신축이 아니라 또 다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죠.
네.
이제 용도 변환해서 리모델링 같은 사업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신축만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업성을 봐서 아, 이 지역은 리모델링으로 충분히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할 때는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이 훨씬 좋겠죠.
네.
사연자분의 집을 보시면 정말 오래된 주택이죠. 좀 약간 부잣집이었죠, 사실 이런 집들이. <laughs> 네.
70년대, 80년대 동네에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었죠.
네, 그래서 이런 집들이 있었는데 이런 집들을 가지고선 어떻게 이걸 활용할 수 있느냐, 예, 사연을 주셨습니다.
네. 네.
근데 당연히 주변의 상권이 상당히 좋아서 보니까는 바로 옆에 있는 이렇게 단독주택을 리모델링해서 옥상까지 활용하는 이런 카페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허허.
또 보시면 요즘 핫한 동네죠.
네. 딱 봐도 익선동처럼 보이네요.
익선동. 예, <laughs> 네, 맞습니다.
여기 오래된 주택, 그죠? 네.
네, 옛날에 사실 여기는 익선동은 도로가 없어서 신축이 불가능합니다.
네. 그래요.
근데 이런 한옥의 장점을 살려서 이걸 하나하나씩 카페를 바꾸고 식당이 들어서면서 지금은 아주 정말 젊은이들의 hot place가 돼 있죠.
네. 네.
근데 만약 이런 땅에다 신축하겠다고 하시면 원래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도로가 너무 좁아서 도로 호텔 하게 되면은 사실 건물을 다 지을 수 없게 되고 지금 건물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건물밖에 지을 수 없거든요.
그죠? 네. 그렇죠. 건물의 규모도 작아지고, 이제 1층에 다 주차장을 내야 되니 이렇게 1층에 카페도 못 내놓고, 그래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리모델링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네.
또 다음 사진은 또 핫한 place죠.
음, 네.
성수동 이제 공장을 갖다가 <laughs> 리모델링해서 아주 그냥 큰 카페로 활용하는 사례입니다.
음. 예전에 성수동 하면 이제 구두공장 뭐 이런 거리가 생각나는데 지금은 뭐 거의 강남급이에요. 땅 가격이.
네, 아유, 핫합니다 정말.
예. 또, 네, 젊은이들도 정말 많이 찾아오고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기존의 공장을 갖다가 계속 활용하거나 아니면 있었으면 어려울 텐데 이렇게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리모델링 통해 가지고 정말 큰 수익을 내고 계신 거죠.
음, 음, 네.
네.
그러면 이 건물이라는 게 용도가 정해져 있잖아요. 뭐 주거시설, 상업시설, 뭐 여관시설 등등등등.
네.
근데 내 맘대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나 보죠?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겠죠. 네.
네. 이 건물을 바꿀 때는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이런 허가청에 신고 또는 허가를 득해야 됩니다.
네. 음, 신고 또는 허가를 해야만 그렇게 용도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분들이 이제 건축사 사무소라 해가지고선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또 하시는 전문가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분들을 통해서 돈을 받아야 되고, 특히 주택을 갖다가 이제 이런 근생시설을 바꿀 때는 시설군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시설군이요. 네.
네. 시설군이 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우리는 건물의 종류에 따라서 위험성에 따라서 이를 군으로 분류했거든요.
네.
그래서 1군부터 9군까지 분류되어 있습니다.
1군이 가장 좀 엄격한 거네요. 말하자면.
네, 가장 좀 위험한 시설이죠.
네.
네, 그래서 1군, 2군부터 해서 돼 있는데 엄격한 것부터 내려올 때는 그냥 신고하면 됩니다.
네.
네, 하지만 위로 올라갈 때는 허가를 받아야겠죠.
우리가 이제 허가하고 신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냥 신고는 그냥 쉽게 너무 쉬운 거죠.
네,
신고만 하면 되니까. 근데 허가는 허가를 득해야 되는데 득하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못 한다는 거죠. 근데 좀 엄격한, 그러니까 만약에 뭐 4번에서 3번으로, 또 3번에서 2번으로, 또 2번에서 1번으로 올라갈 때는 반드시 허가를 맡아야 되고, 그 반대로 아래로 내려올 때 뭐 3번에서 4번, 5번에서 6번 이렇게 아래로 내려올 때는 신고만으로 가능한데, 여기 보면 근린생활시설 또 주거 업무 시설군이 있는데, 여기 보면 주거시설을 근린생활시설로 할 때는 이제 허가네요.
네, 네. 주거시설이 마지막 9등급에는 8등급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공동주택, 업무시설 이런 것들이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8군에서부터 이제 근생은 이제 7군이죠.
네. 네.
위로 올라갈 때는 신고가 아니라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이제 근생이 되겠죠.
네.
또 아까 사연자분께서 주신 그 지역이 보니까는 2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근린 생활시설이 정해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1종 근린생활시설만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1종 근린생활시설을 갖다가 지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8군에서 7군으로 올라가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네.
그래서 절차를 설명을 드리면 이걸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죠. 이제 건축사 사무소에 계신 분들에게 먼저 가능하냐라고 이제 의견을 타진한 다음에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는 이 허가청에다가 신청하게 됩니다.
네. 네. 음. 그럼 이제 우리가 주택을 저렇게 아까 보신 것처럼 상가로 용도 변경해서 좀 더 부가가치를 이제 높이려고 하는데 그때 이게 땅을 계약하기 전에 건축자 사무소에 먼저 의뢰해서 가능성 검토를 먼저 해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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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먼저 가능하지도 않을 때 하는 곳을 갖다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먼저 가능한 곳을 갖다 검토를 한 다음에 허가 신청을 하고, 네, 변경을 관공서에서 검토를 하는데 이때 검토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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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오폐수시설 같은 게 있는 거죠.
네.
주택은 이 오폐수 용량이 좀 정해져 있죠.
그렇죠.
예, 근데 하지만 이런 공동시설 같은 경우는 좀 그만큼 더 많이 나오겠죠.
음. 음.
그래서 그 용량이 맞느냐를 갖다 검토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의 종류에 따라 정화조 용역을 법적으로 이제 정해놨는데 주거시설에서 나오는 이제 정화 양하고 또 상업시설, 또 근생에서 나오는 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근생이 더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죠. 네.
음식점이 들어오면 뭐 거의 2배, 3배, 4배 이상 나오기 때문에 이런 이제 기본적인 것들, 오폐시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볼 수 있고 나중에 주차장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네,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정화조 용량이 뭐 작다라고 했을 때는 그러면 못하냐?
음, 음,
아닙니다. 이때는 정화조 청소 주기를 갖다가 좀 더 자주 하는 방향으로 해서 그렇게 조건부 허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만약에 내가 이제 주택이 정화조용량이 이제 100인데 이걸 바꾸더니 200이 됐다.
네. 네.
그럼 이제 못하냐? 그게 아니라 그러면 1년에 한 번 할 걸 1년에 두 번 하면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화조 청소 주기를 좀 더 늘려서 허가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주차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법적으로 규정에 맞춰가지고 돼 있느냐라고 하는데, 지금 주차장법은 주택이 좀 더 엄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근생 갈 때는 좀 더 완화 받아서 갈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또 이제 전기 용량, 소방 이런 관련 시설 같은 것들도 관련 이제 기관에다가 허가를 받아서 가능한다.
네. 음,
어떨 때는 이제 조건부로 해서 어떤 시설을 보강해라라고 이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보강해서 우리가 다 그런 검토를 받은 다음에 이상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이 용도를 갖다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용도 변경은 이제 가능하지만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고 좀 더 쉬운 경우도 있는데 어쨌든 어떤 경우든 간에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주차장도 증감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줄어드는 건 상관없는데 늘어났을 때 그 추가로 주차장 확보할 수 있느냐 없다면 안 되는 거죠. 이거 하나만으로도. 또 뭐 정화조 용량 이것도 방법을 찾으면 될 것 같고요. 전기 용량이 만약 50와트였는데 이게 다른 업종이 들어오게 되면 70와트로 이제 늘려가는 수도 있어요. 또 이것도 뭐 늘리면 되는 건 이건 어렵지 않죠?
네,
네.
이것도 공사를 해가지고 또 인입 용량을 더 늘리거나 아니면 계약 용량을 늘려가지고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봐서 용도 변경하는데 이런 요건을 맞출 수 있다고 하면 이제 허가를 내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필증을 받게 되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마찬가지로 그 주택이 아닌 다른 용도로 세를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네.
네, 오늘 그 사연자분에 따라서 우리가 도시는 계속 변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죽었던 지역이 살아나고 또 살았던 지역이 죽고 할 때 그 상권의 변화에 따라서 건물 용도도 바꿀 수 있다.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무조건 난 주택이 좋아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제 상권이 좋아질 때는 뭐 근생이나 또 다른 것을 바꿔가지고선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오늘 우리 서울시에서 많이 보는 뭐 해방촌, 또 익선동, 연남동, 상수동 굉장히 빠르게 상권이 변해가는 거죠. 근데 예전에는 여기가 다 주택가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카페가 생기고 여러 가지 상업시설이 생기면서 많이 유입이 되니까 예전에는 거기서 10평짜리 주택을 50만 원에 임대를 줬다면 그 주택을 만약에 상가로 주게 되면 200만 원, 300만 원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려면 용도 변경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이렇게 어떤 경우는 우리가 이제 신축을 하는 경우보다 용도변경, 리모델링을 통해서 좀 더 빠르게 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건지 알려드리는데요.
네.
어느 것이 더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잘 모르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아니면 요 윤경 선생님이 하는 이 코너를 계속 보시면 여러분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6개월 내에 그 정도를 판단할 수 있는 안목이 생길 겁니다. 그 안목은, 이런 안목이 생기면 중장기적으로 수십억 버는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수백억 벌 수가 있는 거죠. 네, 우리 윤경 선생님도 그런 안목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짧은 시간에 적지 않은 돈을 이제 벌 수가 있었는데요.
예.
그 모든 것들 우리 윤경 선생님과 함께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